네, 다음은 이제 토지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분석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지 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토지는 이제 어느 지역에서 어느 면적으로 어느 가격대로 이렇게 이제 매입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해서 설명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그래서 적절한 이제 토지를 하나 이렇게 선정을 해서 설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토지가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이제 일반적인 내용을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목이 뭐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면적이 얼마고, 그 다음 어떤 상태고, 용도 지역은 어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시가나 매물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어떤 상태에 있는 것인지 특징적인 것들은 이제 몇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설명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토지 거래가 지금 이제 해당되는 지역에 토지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이렇게 정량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런 데이터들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경로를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찾아가면은 이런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토지용계획 확인서라든지 아니면은 토지대장, 그 다음에 도시관리계획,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주 세부적인 핵심적인 내용을 이렇게 살펴봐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용도 지역은 뭐로 돼 있고, 건폐율과 용적률의 상한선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도시계획시설에 지정되어 있는 토지인지, 그 다음에 지구 단위계획에 지정되어 있는 토지인지, 입지 최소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토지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봐야겠죠. 예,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이제 분석해 보는데, 이 가격은 아까 그 단독주택을 할 때 공시가 비교법에 의해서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에 의해서 이렇게 시점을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지역 요인과 개별 요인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분석해 가지고 가격이 지금 매물 가격이 나온 것과 현재 실제 가격을 평가한 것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평가를 해보니까 이 가격인데, 지금 매물 가격은 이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가 나는 저평가돼서 나온 매물이다. 이제 이런 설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권리관계를 이렇게 분석해 봐야죠. 등기상 증명서의 갑구을구의 소유권과 소유권의 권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공부상에서 표시되지 않은, 표기되지 않은 그런 권리도 당연히 잘 살펴봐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제 용도 지역에 맞추어 가지고 최유 활용 방안을 갖다가 수립을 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국토 계획이 위반의 법률에서 어떻게 규제하는지 용도 지역별로 규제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건축물 시행에 나오는 이런 시설들이 어떤 시설을 할 수 있고 없는지가 쭉 용도 지역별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지금 설명하는 토지의 용도 지역은 토지연계 확인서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어느 용도로 되어 있는지 이렇게. 자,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국토계획위원회는 법률에 시행령이 보면은 그 용도 지역에는 건축법 시행에서 얘기하는 이런 시설들을 어떤 시설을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지가 이렇게 딱 표시가 되죠. 예. 그 다음에 해당되는 그 소재지에 있는 도시계획 조례의 도시관리계획을 보면은 용도 지역에서 어떤 시설을 할 수 있고 없는지가 또 쭉 표기됩니다. 이거는 245개 정도 되는 시군구 단위별로 다 틀려요. 그게 이렇게 제한하는 것들이 규제하는 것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표기해서 이렇게 살펴보고 또 나머지 다양한 그런 법에서 또 규제를 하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 어느 용도로 쓰는 것이 최적인지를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 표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거 갖고 이제 설명을 하고요. 자, 이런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 토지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 건물을 지어서 이렇게 수익을 내겠다. 만약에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자, 용적률과 건폐율을 알았고, 그렇기 때문에 건물은 바닥 면적을 얼마로 해서 몇 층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용도 분석을 해가지고 어느 용도로 쓰는 것이 좋은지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용도로 갖다가 이렇게 해서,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현금 흐름을 봐야죠. 토지를 매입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이런 비용들이 들어가는, 그래서 또 건물을 지으니까 건축비 들겠죠. 그 다음에 대출을 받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건물을 다 짓게 되면은 이제 보증금하고 임대료가 들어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보증금과 그 다음에 임대료 들어오는 것을 하고, 자, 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나가고 또 임대 사업을 하면 부가세가 나가니까 부가치세 나가고 이런 것을 다 했을 때 수익률을 얼마까지 기대할 수 있는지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한 이제 분석은 토지를 어디 있는 것을 매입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지, 그리고 이 토지를 다양한 그런 법이라든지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감안해서 어떤 용도로 쓰는 것이 가장 좋은지를 이렇게 분석을 하고, 그래서 건물을 만약에 올려서 구체적으로 토지를 이용한다 하면은 수익률을 몇 퍼센트까지 기대할 수 있는지까지 이렇게 분석을 해서 설명할 수 있게 하는 이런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